우리가 대서문에서 출발해서 서암문, 원효봉, 북문, 그리고 지금 위문, 지금 용암문까지 왔습니다. 이제 이렇게 쭉 돌아서 다시 갈 예정이에요. 다섯 개 문 통과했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지난 사월에 여기 있는 멤버들이랑 의상능선을 갔다가 어, 북한산 십이 성문 종주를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해서 오늘 드디어 어, 그걸 하게 됐습니다. 옆에는 광민이 그 사이에 더 네, 듬직해졌습니다. 수연아, 그때 말이 씨가 돼서 십이 성문을 하게 됐는데 어때요?
네. 네, 정말 말이 씨가 됐네요.
<laughs> 우리 나연이도 함께 가고 싶다고 해서 다시 왔습니다. 네.
조심해야 되겠어요.
어, 그 맞아요.
<laughs> 입 조심해야 돼.
마지막 산행이 될 거라고 하셨잖아요.
맞아. 맨날 거짓말. 오늘도 즐겁게 잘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굉장히 비장한 뒷모습이죠? <laughs> 네, 영상이죠.
출연료 주시나요?
<laughs> 출연료 바나나.
하나 하나 갖다 준다. 너무 오늘 울고 먹는 거 같아. 아까 바나나 주는 이유가 있어. 아직 안 먹었거든.
초반에 임도를 따라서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유롭게 방랑하고 희망하고 사랑할 수 있기에 신께 감사했다. 로버트 루이스 스티븐슨의 말입니다. 자유롭게 방랑하고 무언가를 희망하며 타인에 대한 사랑을 베풀 수 있음은 곧 살아있음을 확인하는 일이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운동을 통해 건강한 몸을 가지고 함께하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다양한 경험을 만들어가는 지금, 저는 참 감사합니다.
덕암사 사 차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광민이
오늘 해가 그렇게 쨍쨍하진 않아서 어, 아주 덥진 않을 것 같아요.
아, 날씨 좋았으면은.
안 퍼지고 잘 완주하도록 하겠습니다. Hi hi. <laughs> 어, 손만 나오는 거 봐. 서암문 도착. 짠!
드세요.
서암문을 걷고 원효봉을 향해서 올라가는 길입니다.
약 드시는 거예요?
<laughs>
가파른 계단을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돌계단이 끝이 없습니다.
땀이 진짜 비 오듯 흐르고 있습니다. 근데 몸에 노폐물이 빠지고 있는 기분이 들어서 숨은 차지만 기분은 상쾌해지는 중? 암자를 지나고 있고 우리는 원효봉으로 가고 있습니다. 해가 나고 있네요. 올라갈 예정입니다. 오진이 손 한번. <laughs> 죽을 것 같아요. <laughs> 나연이와 수연이 뭐 하는 거야? <laughs> 고생했어요.
영상인가요?
어, 영상이야.
시작이래요.
어, 이제 시작.
이제 두 개 왔네요.
화이팅!
시간 아홉 시 이십 분 전.
우리 중현이가 이 모닝롤을 스물한 개를 잼을 발라가지고 가지고 왔어요. 중현아, 한 번만 봐봐.
안 돼, 안 돼. 초상권 있어요.
크, 역시 최고. 아, 초상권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laughs> 바나나 하나로 산 걸로 아는데요. <laughs> 와, 진짜 대박.
아, 빵을 꺼내자마자 고양이들
어, 광민이의 먹방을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중 열두 개는 광민이의 빵이라고.
양심상 열한 개만.
열한 개만?
허락, 허락 받고 드세요. 제가 하나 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오디잼 바른 모닝롤입니다. 저 뒤에 있는 중현이 동생이 어, 무려 스물한 개 빵을 가방에 싸 짊어지고 맛있게 먹겠습니다. 북문 도착. 네, 다시 바닥을 찍고 백운대 방향으로 저희는 올라갈 예정입니다. 짠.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계속 상승한다고 합니다. 아, 이제 어? 아, 어디가? 잠시 쉬어가는데 마침 바람이 되게 시원하게 불어주고 있습니다. <laughs> 뒤에 우진이 걸렸어. <laughs> 계속 걸려.
이게 따뜻하다.
<laughs>
그나마 물 뒤에 있어서.
유산균. 햄버거 유산균.
중간에 광민이 형은 사라지면 좀 아, 이해해 주세요.
지금 시간은 열 시 오 분입니다.
어.
거의 중간 지점 백운대까지 또 올라갈
중간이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그 입문만 따졌을 때.
예정입니다.
아, 네.
전체가 아니라.
느낌이.
네 번째 문 도착했습니다. 진짜 덥네요.
점점 상태가 이상해져.
<laughs>
지금 현재 등산.
백운봉 암문을 찍고 이제 다시 내려갈 거예요.
이거 망경대 이렇게 옆에서 한 바퀴 돌아서 내려가.
날이 상당히 덥습니다.
옆구리 끼고 돌아보니까 뒤졌어.
하늘이 열렸어. 해가 나기 시작했으니까 더 더워질 것 같아요. 대동문 쪽으로 가겠습니다. 왜? <laughs> 뒤에서 라풀라풀 수연이 날라오고 있어. 기분 어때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나의 어필이 끝났다고 생각해.
어.
다시 오르막이네.
어, 여기 잠깐만 올라가면 돼. <laughs>
아까 그 뿌옇던 하늘이 이렇게 파래졌어.
시원하지? 뭐지? <laughs> 용암문에 도착했습니다. 자, 우리가 대서문에서 출발해서 서암문, 원효봉, 북문, 그리고 지금 위문, 지금 용암문까지 왔습니다. 이제 이렇게 쭉 돌아서 다시 갈 예정이에요. 다섯 개 문 통과했습니다. 대동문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대동문 도착. <laughs> 일곱 번째 보국문 도착. 보 <laughs> 부행 부행 이거 해? <laughs> 이제 여덟 번째 문이 눈앞에 보입니다. 아, 숲길로 와서 그래도 조금 덜 더웠네요. 도착. 아, 이제 대성문 도착. 여덟 번째. 공사 중인 대남문. 대남문 도착. 공사 중인 대남문입니다. 와, 광민아 여기 아직 나연아.
멋있는 곳에서 먹었단 말이야.
그니까 의상능선 방향으로 저희 가고 있습니다. 와,
아, 진짜 예쁘다.
역시 어, 이 view를 보기 위해 여기 왔지요.
너무 좋습니다.
꺄! 어.
여기 오니까 그림이 또 바뀌네.
동암문 열한 번째 도착.
가는 길에 하나 거치고 나서 이제
오, 진짜 신기하다. <laughs> 반갑습니다. 아, 안전 산행하세요. 감사합니다.
자연에 빠진 기분을 만나네요.
아, 신기하다. 우와. 이제 열한 번째 문을 통과해서 마지막 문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날도 덥고 힘들었지만 우리 멤버들과 함께여서 웃으면서 완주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 문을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다시 만난 일출봉. 오늘도 저는 팀프 이 점 영을 신었습니다. 알트라 팀프 이 점 영이 제 발에 제일 잘 맞는 신발이어가지고 신었고, 이 무릎과 장경을 보호하기 위해서 곤텍스 테이핑을 했는데 오늘 지나가시는 어르신마다 저건 뭐냐, 저게 옷이냐 아니면 <laughs> 뭐 패션이냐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멋내려고 한 게 아니라 음, 제 무릎과 장경을 보호하기 위해서 곤텍스, 어, 커팅이 되어 있는 테이핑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양말은 또 제가 제일 좋아하는 티에이치와이 양말을 착용했습니다. 마지막 가사당 암문 열두 번째, 열두 번째 문 도착했습니다. 늘 저 의상능선 위에서만 봤던 국령대부를 지금 이렇게 마주하고 있습니다. 국령사에서 부족한 물을 좀 보충하고 다시 내려가고 있어요. 어, 시원한 바람이 불어옵니다. 오늘 온도가 꽤 높아가지고 조금 힘들었지만 그래도 잘 마무리했습니다.
환불 없다고 없다고 말했으니까. 환불 지금 봤는데 왜 환불 기간 지나면 환불 안 해준다고. 안 할 사람 확실하게 있는데 안 할 사람 있어.
진짜 발 담그고 싶다. 아이싱 되겠다.
강민이 형 자판기가 있어. 어?
느닷없는 마주침 느닷 패밀리 분들과 함께 오늘 십이성문 종주를 했는데, 자, 오늘 소감 어떻습니까?
음, 어떠셨어요?
아, 너무 행복했습니다. 정말 힐링되는 하루였고요.
<laughs> 영혼 일도 없어.
네, 아우, 진짜 너무, 예, 네, 어, 너무 행복했습니다.
<laughs> 좀 멘탈이 나간 것 같은데. <laughs> 저는 의상능선 다음으로 종주였잖아요.
<laughs> 수연이는?
또 살짝 걱정이 됐어요. 힘들까봐.
어,
근데 느꼈습니다. 제 체력이 많이 좋아졌구나.
다행입니다. 우리 그때도 맞아, 의상능선 때 십이성문 종주 합시다 했던 게 말이 씨가 돼서 오늘 갔잖아요. 다음 목표는 뭡니까?
공룡능선입니다.
씹히다!
빨리 먹고 다시 갔다 오세요.
어, 무슨 말씀, 그런 섭섭한 말씀을.
고생했습니다.
아, 수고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습니다.
힘듦 속에서도 삶의 모순과 다채로움을 포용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웃을 수 있는 능력을 회복하는 것. 건강하게 자신과 마주하며 타인과 관계를 맺는 것. 정당한 분노를 정당한 방식으로 표출하며 정신적 평화를 유지하는 힘을 길러야 합니다. 그 힘은 외부가 아닌 내 안에 있음을 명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 안의 힘을 믿고 자신만의 아름다운 족적을 남기는 내일이 되시길 바라며 북한산 십이성문에 빠지다 끝!